안녕하세요. 김데레사입니다. 추석 연휴에 인사드리게 되었네요. 가족과 함께 즐겁고 풍성한 한가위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도 screen reader 사용자를 고려한 착한 markup 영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살펴볼 내용은 쇼핑몰에서 빈번하게 사용하는 Carousel 유아이입니다. 화면에 보시는 쇼핑몰의 메인 페이지는 화면 하단으로 스크롤하지 않아도 시간에 따라 또는 사용자의 선택에 따라 상품 정보 혹은 이벤트 내용 등을 다중 슬라이드 형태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정보를 담고 있는 Carousel 유아이가 screen reader에서는 어떤 정보로 제공되고 있는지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탕 화면. 링크 지금 가입하고 인기 상품 백 원에 받아가세요. 마켓 관리 로고 그래픽 방문함 링크 heading 레벨 일. 메뉴 heading 레벨 이. 마켓 관리 메인 heading 레벨 이. 목록 항목수 열여섯 개 메인 배너. 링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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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인 배너. 메인 배너. 목록 끝 방문함 링크 prev. 방문함 링크 next. 클릭하는 방문함 링크 start. 방문함 링크 stop. Heading 레벨 삼 이 상품 어때요?
Screen reader에서 Carousel 유아이의 내용을 듣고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저는 많이 당황스러웠습니다. 열여섯 개의 목록이 있다는 정보 다음에 링크 메인 배너만 반복되었기 때문인데요. 메인 배너라는 정보만으로 슬라이드의 내용을 모두 이해하실 수 있었나요? 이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은 왜 화면에 보이는 정보와 screen reader 사이의 정보가 다른지 의아하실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왜 정보가 다른지 해당 Carousel 유아이의 markup을 개발자 도구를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markup은 A 요소로 제공되고 있네요. 그리고 A 요소 내에는 메인 배너라는 텍스트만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화면에 보이는 정보는 도대체 어디에 제공되고 있는 것일까요? 바로 A 요소에 제공되고 있는 배경 이미지가 그 비밀인 것 같습니다. 해당 배경 이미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A 요소에 제공되고 있었던 배경 이미지로 접속했더니 슬라이드 이미지가 보여지고 있네요. 슬라이드 내에는 추석과 관련한 배달 정보와 기간과 할인율에 따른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모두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모든 정보가 아까 보셨던 markup에는 모두 누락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었죠.
비단 해당 문제만이 아니었습니다. A 요소의 markup을 살펴보니 그 어디에도 href 속성이 제공되고 있지 않았습니다. 이 얘기는 키보드로는 해당 슬라이드에 접근할 수도 없고 또 링크를 선택할 수도 없다는 얘기겠죠. 그렇다면 이 문제를 어떻게 개선해야 할까요? Carousel 유아이의 접근성 이슈를 해결하기 위해서 WAI-ARIA Best Practice의 Carousel 관련한 정보 페이지를 참고하실 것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해당 사이트에 가시면 Carousel 유아이의 적절한 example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같이 한번 해당 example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으로 rotate 되는 Carousel 유아이의 사례입니다. Example을 보시면 커다란 이미지와 함께 자동으로 슬라이드 되는 Carousel 유아이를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이전이나 다음으로 이동할 수 있는 컨트롤 버튼과 함께 자동으로 rotate 되는 Carousel 유아이를 멈출 수 있는 기능도 함께 제공하고 있네요. 그리고 키보드 interaction은 어떻게 제공해야 하는지, WAI-ARIA 관련한 role이나 property, state는 무엇을 사용해야 되는지 충실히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치티엠엘 소스 코드도 예시가 잘 제공되고 있네요. 이 소스 코드를 바탕으로 다음 주 이 시간에는 해당 쇼핑몰의 Carousel 유아이의 접근성 문제를 개선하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